네, 안녕하십니까, 은피디입니다. 제가 그동안 이제 바이크 영상 몇 가지를 올리면서 정작 제 바이크 소개는 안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아시겠지만 제 스즈키 브이스트롬 육오공을 타고 있거든요. 이놈을 갖고 온 지가 일 년이 다 되었어요. 제가 뭐 짧게 잠깐 시승하고 리뷰를 한 것도 있고 뭐 후기를 쓴 것도 있지만 제 바이크만큼은 좀 오래 타고 많이 느끼고 그리고 리뷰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제가 한 일 년 동안 기다렸다가 이제 일 년이 되어서 이제 제 바이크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 브이스트롬 육오공을 일 년 동안 가지고 있으면서 느낀 점은 편하다는 거예요. 약간 투어링 계열 바이크거든요. 완전 오프로드 바이크도 아니지만 어, 사실 on-road 성향에 더 가깝긴 해요. 하지만 on-road 성향이 강하지만 그냥 이제 흙길, 약간의 자갈길 정도 주파하는 능력은 어, 일반 on-road 바이크 비해서는 훨씬 좋습니다. 훨씬 좋고 이 브이스트롬은 덩치가 큽니다. 빵이 크다 그러죠. 육오공 치고는 덩치가 엄청 커요. 이게 천 씨씨 사 기통, 사 기통 리터급 바이크 옆에 세워두면 얘가 더 큽니다. 외형은 얘가 더 커요. 일단은, 어, 휠 사이즈가 십구 인치거든요. 앞에가. 어, 어드벤처 계열 바이크들은 앞에가 다 십구 아니면 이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십구 인치고요. 뒤에는 십칠 인치예요. 일단 앞에 휠이 크니까 앞에서 봐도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어드벤처답게 휠은 다 스포크 휠로 되어 있어요. 포지션이 편합니다. 포지션이, 자, 스텝도 다리가 많이 안 구부러지고 핸들도 높아요. 물론 제가 riser로, 핸들 riser로 약간 한 삼 센티미터 올린 거긴 한데 어쨌든 핸들도 높고 스텝도 낮고 해서 그냥 전형적인 투어링 포지션이 나오죠.
자, 여기도 스탠딩도 하기 편하고요. 아, 출력에 아쉬움이 있어요. 이제 브이스트롬 육오공을 타시는 분들이 어, 항상 하는 말이 출력이에요. 동급, 동급 이기통 육오공을 타시는 분들이 타셔도 출력이 아쉽다 그래요. 그러니까 출력이 아쉽다는 게 엄청 둔하고 안 나가는 정도는 아니지만 어, 동급 체급의 바이크에 비해선 좀 둔한 편입니다. 최고속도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요. 일단 고속은 안 나와요. 여러분 고속은 기대하시면 안 돼요. 이 바이크는 아, 고성능 고출력 바이크가 아니에요. 어드벤처 장르는 중저속에서 재미있게 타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아, 고속을 생각하시고 고속을 즐기신다면 아, 이 브이스트롬을 사시면 안 돼요. 이 바이크는 제가 봤을 땐 아, cruising이 백이십, 백삼십 cruising이 제일 적당합니다. 어, 육오공인데 뭐 그, 왜 그거밖에 안 땡기냐 할 수도 있, 있겠는데 아, 이 알피엠과 엔진 필링을 느낄 때 스트레스가 없는 그 정도 속도가 백이십, 백삼십인 것 같아요. 물론 백사십, 백오십, 백육십 cruising이 되기는 합니다. 되기는 하지만 저는 이제 엔진이 좀 힘들어하고 너무 빨리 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줘요, 이 바이크가. 그래서 저는 그 사, 백사십, 백오십, 백육십 영역대로는 cruising을 안 합니다. 저는 한 백이십에서 백삼십까지 그 이하로 다녀도 편해요. 이 녀석은 포지션이 편하기 때문에 천천히 가든 속도가 좀 있든 편합니다. 그리고 승차감이 아주 좋아요. 승차감이 그 삼천만 원대 바이크의 서스와 이 천만 원 초반대 바이크의 서스가 어, 생각보다 그게 갭이 있지가 않아요. 그리고 연료 탱크가 큽니다. 연료 탱크가 크기 때문에 장거리 갈 때 아주 편해요. 연료 탱크도 크지만 연비도 잘 나와요. 연비도 뭐 이십이 넘기 때문에 연비도 잘 나오고 연료 탱크도 크기 때-, 크기 때문에 아마 이 홈페이지에서도 한 번 주유로 뭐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카피 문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가득 채우고 한 사백 킬로미터까지는 가, 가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정확히 테스트는 안 해봤지만 한 가득 채우, 풀로 가득 채우고 연비 주행하면 한 사백 킬로미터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엔진 필링이 참 부드러워요. 일제 바이크답게 아, 엔진 필링이 부들부들하고 조용하고 시끄럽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이기통의 고동감을 못 느끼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타 브랜드, 아, 뭐 유럽 브랜드 그런 이기통에 비하면 아주 부드럽고 정숙하죠. 그게 어떤 사람한테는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제 경험상 장점이 더 큰 것 같아요. 진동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진동이 있긴 하지만 그 V형 이기통의 진동, 그 정도의 진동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순정 타이어가 브리지스톤의 에이 사십일이라는 타이어인데요. 이 타이어가 On-road에서도 참 좋아요. On-road에서도 뭐 코너나 직발 뭐 하나 빠지지 않고 접지력이 아주 잘 나옵니다. 그런데, 어, 오프로드 흙길 자갈길 정도는 주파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저는 그래서 이 브리지스톤 타이어 에이 사십일 이 타이어를 되게 좋아합니다. 온오프 다 좋아요. 이제 기비 롱 스크린으로 제가 교환을 했는데 순정, 순정 스크린은 요만, 요만한데, 아, 방풍성이 거의 없어요. 방풍성이 좀 있게 생겼는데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 어, 방풍 능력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기비 스크린을 교환을 했는데 이렇게 바꾸면 뭐 돈을 좀 들어가지만, 아, 주행하는데 피로를 많이 줄여줍니다. 순정 스크린은 생각보다 바람을 많이 맞아요. 이 브이스트롬 장점, 제일 중요한 거는 아, 고장이 잘 안 나요. 뭐 이런 소모품류만 갈아가면서 그냥 계속 타시면 돼요. 딱히 뭐 어디가 안 되고 시동이 안 걸리고 시동이 꺼지고 뭐 이런 트러블이 전혀 일체 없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브이스트롬을 계속 이제 좋은 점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단점? 단점을 얘기해 볼까요? 단점이, 어, 단점 디자인? 디자인이 엄청 멋있게 생긴 것 같진 않아요. 뭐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보통 디자인은 논외로 하는데, 어, 디자인? 디자인은 단점으로 말하긴 좀 그렇네요. 얘한테 미안한데 이 정도, 이 정도면 그냥 괜찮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혼자만 막 떠든 것 같은데, 어, 정리를 좀 해볼게요. 일단 잔고장이 없다, 트러블이 없다, 연료 탱크가 크고 연비가 좋아서 장거리 운행할 때 좋다. 물론 단거리에서도 기름을 자주 안 넣어도 되니까 좋겠죠. 그리고 엔진 필링이 부드럽다. V형 이기통 치고는 엔진이 부드럽고 정숙하고 조용해서 이제 운전자에게 스트레스를 별로 주지 않는다. 승차감이 좋다. 앞에 이제 십구 인치, 십칠 인치 그리고 스포크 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승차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코너링, winding 타실 때, 어, 코너링이 안 좋은 건 아니지만, 어, 일반적인 동급 로드 스포츠 바이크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떨어집니다. 아, 십칠 인치, 십칠 인치 요 구성으로 되어 있는 바이크들이 아, 운동 성능이 좋거든요. 코너링도 좋고. 하지만 얘는 십구 인치이기 때문에 아, 코너링에서는 약간 이질감이 있어요. 처음에 이거 타시는 분들은 좀 적응이 안 될 거예요. 왜 이렇게 코너가 안 되냐. 하지만 코너가 안 되진 않습니다. 코너가 되긴 되는데 약간 기술이 필요하다. 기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포지션이 편하다. 아, 장거리나 단거리나 시내 주행에서도 포지션이 아주 편합니다. 이 라이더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어, 되게 착한 바이크죠? <laughs> 되게 착한 바이크입니다. 착한 바이크. 이 육오공 엑스티는 국내는 엑스티만 온다고 했죠. 노멀 차량은 이 knuckle guard가 포함되어 있지 않고요. 저 시가잭도 포함되어 있지 않고요. 그리고 스포크 휠이 캐스팅 휠로 나오고요. 그리고 이 underguard, 뭐 플라스틱이지만 이 underguard도 달려 나오지 않습니다. 노멀 버전은 국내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국내에서는 다 엑스티 모델만 판매를 해요. 시트도 푹신푹신해서 착석감도 참 좋아요. 아, 그리고 좀 아쉬운 거는 이제 헤드라이트죠. 헤드라이트가 뭐 할로겐이 좋을 수도 있겠지만 전 개인적으로 요즘 트렌드에 맞게 좀 엘이디로 나오면 안 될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원가 절감 때문에 그냥 기존 할로겐은 그냥 그대로 쓰는 것도 있겠죠. 요런 거 윙카류 요즘 엘이디 많이 저렴해졌는데 좀 이렇게 이쁜 엘이디, 헤드라이트도 엘이디로 박으면 더 좋을 것 같고, 아 근데 브레이크 등은 엘이디입니다. 브레이크 등은 엘이디로 되어 있고 브레이크 등만 엘이디입니다. 나머지는 다 전구 타입이고요. 그리고 계기판 이뻐요. 자, 알피엠은 요렇게 바늘로 되어 있고요. 속도는 디지털로 되어 있습니다. 전 이 구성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속도계는 디지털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주행하면서 즉각 즉각 속도를 보기에는 좋아요. 근데 알피엠은 왠지 바늘로 있어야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알피엠은 이렇게 올라가는 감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피엠은 바늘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엔 다 풀 디지털이라서 알피엠도 다 이제 눈금으로 되어 있긴 한데 저는 이 부분은 마음에 듭니다. 이 브이스트롬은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은 바이크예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죠. 가격도 저렴하면서 이 정도 성능에 이 정도 옵션. 아, 착한 놈이에요. 착한 놈. 착한 바이크. 자, 이 바이크의 총평을 하자면 딱 한마디로 착한 바이크, 착한 미들급 바이크, 착한 어드벤처 바이크. 결론을 내겠습니다. 바람은 시원하고.